오늘은 이제 거제도 우리 여행 마지막 차 왼쪽부터 해서 끝으로 형님들 한번 도, 돌아볼게요. 야, 잠깐만. 아, 꽁치 아이가. 꽁치 아이가. 꽁치 붙었다. 야, 여기서 나온다 얘들아.
어, 학공치도 안 날라오네.
어, 이거 날라온다 봐라. 개꿀, 개꿀 꿀 빠는 포인트 아이가 얘들아. 어? 이거 앉아가지고. 와, 좋습니다.
오, 오.
어? 잡았어요. 야, 민, 엄마야, 민짝대 나온다. 엄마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가 형님 이런 데거든요. 예? 차 대놓고 일 초 포인트. 어, 우리 형님들도 마찬가지잖아. 어, 안 그래도 고관절 안 좋으신 우리 형님들. 안 그래요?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이고요. 시간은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위판장, 위판장 있지, 얘들아. 위판장 앞에 경찰청이고, 요 앞에 바로 포인트. 요렇게 해가지고 한데 사장님께서 바로 짱대로 해서 바로 꽁치를 잡으시네. 구경해 봅시다, 형님들. 이게 여러분들 제일 재밌는 낚시거든요. 아, 좋았다. 엄마! <laughs> 꽁치 왔다. 얼마나 재밌노? 맥낚시로 하시네. 아, 사이즈 좋다. 와, 나 하고 싶다. 얘들아. 새우 좀 파밍해갖고 한번 던져볼까? 오케이, 땡긴다. 어? 어? 들어가면 찾까? 이거 차 대놓고 일 초 만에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잘 없, 아니, 없어요. 잘. 잘 없는 게 아니라 없지. 근데 좋잖아. 이 정도면 딱 맛있는 사이즈거든. 와, 재밌겠다. <laughs> 이거 차 대놓고 밤새도록 위해서 학꽁치 한번 할까? 라이브에는 오랜만에 왔네. 어, 어서와. 야, 붙었다, 붙었다, 얘들아. 형님들, 시동. 우와, 이게 무슨 일이고. 대박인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형님. 어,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잠 오면 자고, 배고프면 요 밥 사먹으러, 요 밥 사먹으러 가고, 식당 가 밥 먹고, 잠 오면 차에 자고. 의자 꺼내가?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서문 히트. 네만 꼰까지 다 붙었네.
한걸음님이 없음.
오케이, 오케이. 와, 형님들 보인다. 이게 시야에 형님들 들어오네요. 카메라에는 안 들어가는데. 어, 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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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다, 빨았다, 빨았다. 갖고 간다, 갖고 간다, 갖고 간다, 갖고 간다. 히트, 히트, 히트. 우와, 크다, 이거. 우와. 아, 좋다. 아, 사장님 잠깐 했는데 일 분 했는데, 이봐라.
한걸음님이 하나 배웠다.
<laughs> 위판장에 있는 노란 크레인 좌측에 있는 포인트고요. 거제 대포항 해양경찰서 제일 끝쪽에 있는, 예, 석축 포인트고요. 제일 왼쪽 끝쪽이죠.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다. 어, 왜냐면 음, 줄담배를 피시고 있어요. 드래그을, 드래그을 차고 나가네. 소마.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뭐냐? 클라스. 우와. 사모님 전업입니까? 좋습니다. 드래그을 차고 나가는 망상어의 소마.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호남갈매기님이 중증입니다.
와, 지금 솔직히 샤워도 하고 싶고 세수하고 싶어 미치겠거든.
호남갈매기님이 학꽁치 키키키키윽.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손맛. 응? 얘들아. 아유, 아, 옆에 사장님이 좀 같이 해라고 <laughs> 해가지고 하는데 겁나 재밌다. 와, 나 진짜 돌아보겠네, 재밌어가. 이거 저, 너 어떻게 할 건데, 얘들아? 어? 얘들아, 어떻게 할 건데? 캐스팅. 파이팅 있게, 파이팅 있게. 드랙을 차나. 드랙을 찬다. 드랙을 찬다. 우와. <laughs> 드랙을 치고 나가는 손맛. 아이, 너무 손맛이 마려워가지고, 뭐, 고기도 고기인데.
뽀미님이 키키키키윽 집에 안 가세요?
대모님 오시고, 뽀미님 충성.
호남갈매기님이 키키키키윽.
왔다, 왔다, 왔다. 와! 뚝배기! 아씨. 드랙 찬다, 드랙 찬다, 임마. 어, 임마 좀 드랙 찬다. 우와. 어, 또 빠졌다. 왔다, 왔다. 드랙 찬다. 드랙 찬다, 얘들아. 우와, 드랙 찬다. 드랙 소리 들리나? 우와. 드랙을 쳐. 아, 졸라 재밌네. 자, 손톱 한번 보시고. 어, 예, 손톱 한번, 이 정도는 돼야지, 난캠 아이가. 어, 난캠은 요 정도 돼야 난캠이거든. 이번 여행은 백 점이다. 아, 너무 행복하다. 홍포에서 킵 사이즈 여덟 마리 했어요. 자네 유튜버 할 생각 없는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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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드랙 찬다. 드랙을 치고 난 손마. 우와. 봤지, 봤지, 얘들아. 우와, 클라스. <laughs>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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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어디로 가노, 이봐라. 뭐, 뭐, 뭐. 드랙 찬다, 이봐라. 드랙을 치고 나간 손마. 우와, 사이즈 크다. 사이즈 크다. <laughs> 사이즈 크다.
야, 이거 무거워서 들고 가겠나? 청개비 잘 문다, 청개비. 이렇게 다 하면 된다. 얘들아, 이렇게 다 하면 된다. 어? 얘들아, 이렇게 다 하면 된다고. 이렇게 다시면, 형님들, 이렇게 다시면 되고요. 오케이.
김뽕이님이 키키키키윽.
어, 또 남김에 손톱 한번 보시고요. 아, 매력 터진다. 살아있네. 야. 와, 드랙, 드랙 찬다. 드랙을 찬다. 드랙을 차오라서마. 우와. 이봐라, 이봐라, 얘들아.
벌써 물어본다, 이거.
우와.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 내가 부산에 갈마, 아이가.
아, 봐라, 봐라.
와, 크네.
약간 크다.
뭐, 요 사장도, 야, 뭐 생중계 해주네. <laughs> 이, 이 중계를 꽂 있는데. <clears throat> 저 가자.
김뽕이님이 키키키키키윽.
눈 좋은 형님들은 그냥 오시면 돼. 다 주웠었거든, 내가 지금. 주운 거거든. 그냥 오면 돼. 응? 참 좋다가 가르쳐 주시면 신뢰할 수 있잖아. 아, 드럭 찬다. 오, 드럭 찬다. 야, 뒷줄 싹 잡아주니까 드럭 찬다, 임마. 어, 파이팅이다, 정말 좀. 어? 야, 정말 좀 파이팅 있다. 왜냐면, 드럭 찬다, 드럭 찬다. 우와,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소마. 쏘시게. 야, 청개비가 요 위에 있는데도 문다. 야, 빈 바늘인데. 왔다, 왔다. 와, 드랙 찬다. 봤지, 얘들아. 보이나? 초리대 봐봐, 초리대. 이 초리대 보고 잡았거든. 막 빠졌나? 방금 초리대 딱 보고 잡았거든. 저기 멀리 온다, 오네. 달려있네. 나이스. 봐라. 클래스. 잘하지? 여러분, 형님들. 이것도 멀리서 받으니까 솔찬하, 솔찬 재밌네요. 드럭 찬다. 들리나? 우와. 드럭 찬다, 드럭 찬다. 드랙을 차고 나가는 <laughs> 소마. 밑에 딱 바늘, 바늘 밑 살짝만 보이게 해놓고 합사가위 같은 걸 끊어가지고 쓰면 형님들 한 스무 마리 정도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한, 그 한 마리로. 어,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곤쟁이라든지 뭐 숙성 크릴 미끼, 아, 그, 저 냄새 해가 또, 어? 빡세다, 이가. 잘 무네. 그럼 이제 이 유튜브 컨텐츠거든. 어, 특제 미끼, 학꽁치 킬러. 더 이상 물수건 따윈 개나 줘버려. 사모님들 모시고 다닐 때 빡세다 아닙니까? 일일이 그, 저, 저 세팅 해줘야 되잖아. 애기들도 마찬가지고. 그럼 가족 네 분 오시면 한 번 낚시에 물티슈 한 통 쓴다. 이 쓰세요. 내가 쓰는 거 그대로 놔둬 놓을 테니까 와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요 정도만 하면 되거든. 응? 근데 보셨죠? 요 정도. 이게 바늘 키가 이렇게 약간 나온 게 낫더라고요. 코가 보이죠? 요 정도 해주시고, 요래 쓰시면은 어, 열 마리는 너끈한 것 같다. 열 마리, 열 마리 이상 너끈한 것 같아. 이게 수월하거든. 캐스팅해도 잘 안 빠지네. 봐. 캐스팅하고 뭐 안 빠져. 애들 조금 멀리 떨어져 있으면 뭐 원투성도 있으니까 저거 되고, 캐스팅 해가지고 후를 깔 때 입감이 안 떨어지잖아. 우리 돼지고기처럼. 형들 아, 아시죠? 돼지고기는 절대 안 빠지거든. 이게 괜찮네. 이게 괜찮아. 그럼 없을 때 막, 어? 단계적으로 노려볼 때도 좋죠. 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도 하시면 실력이야. 여러분들이 더 출중하시니까 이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던지지 요 하나 하고, 어, 학꽁치 밑에 저, 저 입감을 갖다가 청개비 하나 해가지고, 어, 이발 딱 해가지고, 아까 커팅한 거 봤죠? 그 정도 길이가 났더라고. 크면 애들 안 물어. 크니까 안 물더라고. 자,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ll be back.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